둘, 셋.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반가워요.
오늘 밤이라서 좀 날씨가 쌀쌀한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네, 너무 반갑고요. 어, 수원에 와서 이렇게 축제를 같이 즐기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가 활동하고 있는 그날의 너라는 곡이고요.
어, 네.
음, 네.
그날의 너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다음 곡 들려드릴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네, 여러분 저희가 아츠를 들려드리면 무대를 끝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추는 마지막 곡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이따 들려드리고 다른 곡도 아는 곡 있으세요?
안 돼, 안 돼. 네, 맞아요. 어, 이번 곡은
종소리 그대에게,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정답이 나왔네요.
지금 우리!
아, 맞아요.
어.
저희가 기다린 대답은 아니지만
너무 원하시니까 그럼 저희가 지금 우리라는 곡을 네, 이렇게 하는 춤인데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아는 부분 있으면 따라 불러주세요.
어제까지는 비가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좋아졌어요. 네. 지금 날씨랑 딱 어울리는 곡을 들려드린 것 같아요. 어때요? 좋았어요? 네, 그럼 지금 기분을 이어서 저희가 다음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다음 곡도 좀 요즘 날씨랑 잘 어울리는 노래잖아요.
그쵸? 저희가 이맘때쯤 활동했던 곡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지금 우리 둘이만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네, 뭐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 오늘 이번 주까지 활동했던 곡이라고요?
어메 어메 어메. 지금 다음 들려드릴 곡이 이 날씨와 딱 맞고 이맘때쯤 활동했던 곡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네. 아, 아, 방, 방금 곡도 참 날씨와 잘 어울리는 곡이었는데 방금보다 더 잘 어울리는 저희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아니, 아추하면 가야 된다니까? <laughs> 안녕! 안녕 나왔는데요.
와우, 와우도 나왔어요, 와우.
아, 와우.
뭐야?
와우, 진짜 오랜만이다.
네, 어, 캔젤러.
미묘 미묘해.
미묘 미묘해.
아추.
아야.
네.
아야, 아야.
아야는 오늘 했죠.
네, 그렇죠.
아야.
네. 저희 노래 중에 안녕이라고 아세요?
네, 저희가 안녕 들려드릴 건데, 네, 안녕 이렇게 다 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그럼 다음 곡 안녕 들려드릴까요?
네, 안녕 들려드릴게요.
안녕. 우와.
네.
안녕을 정말 잘 따라해 주셨어요. 와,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
네, 맞아요. 안녕 소리가 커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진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아니 이렇게 열심히 세 곡을 연달아 달리다 보니까 네, 여러분이 원하시는 아추를 끝곡으로
자, 어느덧 저
마지막이에요.
네, 이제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여러분 너무 아쉽죠? 저희도요. <laughs> 어, 그러니까 마지막 곡인 만큼 네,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다 같이 아추를 한번 연습을 해보고 갈까요?
가지 마요.
그럴까요?
네.
자, 시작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너는 내 맘 모르지.
오! 한 번에 이렇게, 와.
어. 말밖에 없네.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저기 뒤에 분들도 잠시 카메라를 내려놓고 아추를 크게 네, 외쳐
저기, 저기도 다 해주세요. 아추 해주세요.
분들까지 다 같이
안녕. 네, 뒷분들까지 다 같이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럴까요?
시작.
시작.
너는 내 맘 모르지.
와,
와!
와.
들으는 커진 것 같아요.
와.
맞아요, 맞아요.
멋있다, 멋있다.
어, 그리고 이제 아추 끝나고 저희가 또 특별한 뭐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아세요?
뭔지 아세요?
아!
와우요.
와우.
<laughs> 아추 끝나고 특별한 뭔가 와우.
와우. 와우.
와, 진짜 와우.
센스, 센스.
네, 어, 어, 뭔가 모르시는 것 같은가 되게 뭔가 깜짝으로
어, 그럴까요?
네.
알려드리는 걸로 그럼 하고, 일단 그럼 저희는 아추를 끝곡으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아는 부분 있으면 많이 따라 불러주기.
와, 감사합니다.
아추 들려드릴게요.